할렐루야. 사랑하고 아름다운 우리 강릉그리스도의교회 온 교우들의 가정과 삶 속에 하나님의 깊고 아름다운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이 방송을 보는 모든 교우들이 그 자리에서 함께 앞뒤 옆으로 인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에 계십니다. 네, 함께 인사한 여러분들에게 이 수요 기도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안타까움을 전하면서 이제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우리는 저녁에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마는 이 아침에 행복한 이 시간 우리 김 목사님과 함께 이 방송을 만들면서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여 봅니다. 주님과 함께한 행복한 아침을 맞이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대로 우리의 삶이 펼쳐진다면 얼마나 아름답고 신비스럽고 감격스럽겠습니까? 행복한 아침을 맞는 사랑하고 아름다운 우리 교우들의 삶 속에 정녕 하나님이 주신 하늘다운 평화가 이사야 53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5절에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고 말한 주님이 살찌고 피 쏟아 만드는 그 생명의 평화가 이 아름다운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가슴 속에 평안과 생명과 축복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사랑하고 아름다운 우리 교우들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행복이 있습니다. 이 행복은 기쁨이든 슬픔이든 성공이든 실패이든 희망이든 좌절이든 간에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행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행복은 무엇을 얻었냐에 있지 않고 누구와 함께 있느냐로 결정됩니다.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행복해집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처음 창조하신 후에 아담과 하와를 두었던 동산이 있었습니다. 그 동산의 이름이 에덴입니다. 이 에덴이란 말은 행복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자체가 인간의 행복이고 하나님의 긍휼과 행복, 하나된 행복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의 아름다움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믿고 바라보기에 이 땅에 창조자 하나님, 품속에 든 독생하신 하나님을 내어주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오늘 무슨 뜻인 줄 압니까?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란 말입니다. 그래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임마누엘이라고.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지요? 이 방송을 들으면 한번 소리쳐 집에서 말하길 원합니다. 임마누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하신단 말입니다. 행복은 무엇을 얻었느냐에 있지 않고 누구와 함께 있느냐로 결정된다는 사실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있음이 하나님의 행복이었고 인간의 행복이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늘 드립니다마는 구세주란 그 한마디의 단어 안에 나를 구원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천하인간의 구원받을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의 꿈을 꾸지 않습니까? 전도란 예수 그리스도가 온 땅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에 외쳐야 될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은 내 하나님의 구세주 되심 안에서 나의 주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살고 죽음의 결정자, 나의 부하고 가난함의 결정자, 나의 건강하고 병들음을 결정하신 분이 주님임을 기억할 때 우리는 아멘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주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온다 그랬지요? 말씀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오늘 아침이 행복한 아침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 잠자리에 드는 그 오늘 잠들음이 행복한 잠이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사랑이신 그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행복하기로 결정하십시오. 믿음으로 행복하기를 결정한다는 말은 나와 함께 계신 살아계신 말씀 안에 내가 있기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말씀 안에 내가 살아있기에 그 말씀이 나의 삶의 경험이 되기에 믿음이 되는 거 아닙니까? 성경 말씀 잘 아시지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기에 우리는 믿음, 눈에는 보이지 않고 귀에는 들리지 않고 손에는 잡히지 않아도 내 가슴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경험할 때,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나가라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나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확실한 신앙이 여러분과 제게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믿음으로 행복하기를 결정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에 내 속에서 끊임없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란 말씀이 내게 파도치고 있기에 그 말씀의 살아계심이 나를 이끌어가기에 우리는 행복을 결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팎에서 불어닥치는 인생의 풍랑이 겁먹지 마십시오. 인생의 절벽 앞에 섰을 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주변의 모든 사람이 떠나도 서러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사랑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 교우 여러분의 가정과 삶 속에 오늘도 목사는 또한 오늘 새벽을 깨는 우리 원로 장로님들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짖는 눈물의 기도, 새벽을 참석한 그 기도의 울부짖음, 간단하게 드립니다마는 기도 시간을 많이 줬을 때 메아리치는 우리 권사님들의 눈물의 그 기도는 하늘 아버지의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보호의 날개 아래 품어달라고, 오늘도 우리 교우들을 이 역병에서 지켜달라고, 객지에 있고 타국에 있는 교우들과 자녀들의 인생 속에 함께 해달라고, 엄미선 사랑하는 딸의 복중에 있는 아이로 시작하여 깊은 노년에 이른 온 교우들의 생애와 삶 속에 하나님이 지켜주심과 함께하심이 동행해달라고 우짖는 그 기도는 응답이 되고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음성에 응답하시고 귀를 기울이십니다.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여기 이 방송을 통하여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행복한 아침, 주님과 행복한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한 날 평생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